비정상적인 출혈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만성적인 무배란에 따라서 아예 월경이 없거나 또는 아주 띄엄띄엄 그런 희발월경이 나타나기도 하고, 어, 반대로 이렇게 무배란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은 자궁내막이 계속 증식하게 됨에 따라서 지속적인 출혈의 형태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어, 남성 호르몬이 과다함에 따라서 어, 팔이나 다리 또는 복부라든지 생식기 주변으로 다모증, 털이 많이 나는 그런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머리 쪽에서는 이제 탈모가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 널리 알려져 있는 증상이 되겠고, 어, 이제 하지만 이제 이런 탈모나 다모증은 남성 호르몬에 대한 반응이 피부 부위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이제 배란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 임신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난임 치료를 위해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겠습니다.